한미 공군이 삼십일 일 북한의 신형 대륙간탄도미사일 발사에 대응해 대규모 연합 공중훈련 프리덤 플래그를 실시했습니다. 합동참모본부에 따르면 이번 한미 대규모 연합공중훈련에는 정밀유도 무기를 장착한 우리 공군의 에프 삼십오 에이, F 십오 케이, 케이에프 십육 등이 참가했는데요. 여기에 미국 공군과 해병대의 에프 삼십오 비, 에프 십육 등의 전투기와 엠큐 나인 무인기 등이 참가했습니다. 훈련 참가 전력은 서해와 중부 내륙 공역에서 대규모 연합 공격편대군을 형성해 다양한 전술비행 및 정밀 폭격 훈련을 실시했다고 전했죠. 특히 F 십오 케이는 실사격 훈련을 위해 지비유 십일을 장착했는데요. 전투기는 하늘로 날아올라 이동 중인 모의 북한 이동식 발사대를 정확하게 타격했습니다. 이는 가상의 북한 레이더망을 뚫고 은밀하게 침투해 북한 전쟁 지도부를 신속하고 정밀하게 타격할 수 있는 대응 능력과 태세를 보여줍니다. 북한은 삼십일 일 오전 일곱 시 십 분쯤 평양 일대에서 동해상으로 아이씨비엠을 발사했는데요. 합참은 북한이 신형 고체연료 아이씨비엠을 발사했을 가능성이 있다고 평가했으며 최근 공개된 십이 축 바퀴 이동식 발사대에서 발사됐을 가능성이 있다고 전했습니다. 합참은 우리 군은 북한의 추가 도발에 대비해 한미 간 긴밀한 공조하에 관련 동향을 추적 감시하면서 강철 같은 한미 연합방위 태세를 바탕으로 북한의 어떠한 도발도 압도적으로 응징할 수 있는 능력과 태세를 항시 유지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